솔로 대첩이 이뤄지는 여의도 공원. 약속대로 솔로 남녀들이 속속 모여들고 있는데 그중에 낯익은 화성인들이 출몰했다.
여기 웬일이세요?
아, 저 오늘 남자 찾으러 왔어요. <laughs> 네.
남자 찾으러 남자친구 안 생겼어요?
네, 아직도 안 생겼어요. 다 퍼준다고 해도 안, <laughs> 안 만나줘요.
아,
<laughs> 남자 잡아가야죠. 내일 크리스마스인데 혼자 지내야 돼요.
어, 손 잡으실 거예요?
네, 잡을 거예요. 마음에 드는 사람 있어요. 끌고 가죠, 집으로. 오빠, 내 손 잡아줘.
과연 화성인 대표 솔로, 지구 멸망 모태 솔로남도 눈에 띄는데 과연 지구인들 사이에서 전생 속의 여인을 찾을 수 있을까?
보니까 어때요? 분위기 보니까?
분위기 보니까 많이들 안 오신 것 같은데요.
특히 어떤 분이?
여성분이요.
그 여인을 계속 찾을 건가요?
그래서 나왔죠. 이제 집에만 있는 스타일이었으니까 이제부터는 나와서 적극적으로 찾겠다.
솔로인 여자는 빨간색, 솔로인 남자는 흰색, 커플은 초록색. 이렇게 모이니 화성인 말 맞다나 정말 크리스마스 트리 같다.
솔로대첩 주최한 사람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대단한 분이시죠. 이게 대한민국에 숨어있는 옆구리가 시린 남녀를 모아서 한 곳에 자리를 모아가지고 서로 커플을 만들어준다니 엄청난 생각이지 않습니까?
네, 평범하시진 않으실 것 같아요. 이렇게 큰 모임 같은 거 한번 여신 거 보니까 평범하시진 않을 것 같아요.
지나다니면서 혹시 보셨어요? 하얀색, 올 하얀색으로 입고 다니고 계세요, 지금.
아, 그분이, 아, 진짜요?
네, 그분이 이태원 씨.
대규모 미팅을 주최한 솔로 대첩남. 오늘도 머리부터 발끝까지 하얀색으로 치장하고 준비 완료!
이렇게 모여, 사람들, 많은 사람들 모여있는데 기분이 어때요?
네. 재밌네요.
재밌어요?
<laughs> 네. 네, 오늘 꼭 오신 분들 모두 솔로 탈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어요. 그럼 조금 있으면 셋이 본회사인데 각오 한마디 좀 해주세요.
네. 세상의 모든 솔로들아, 연애하게 하라.
우연히 만났던 조공녀. 아직까지는 혼자인데 과연 오늘 남정네의 따스한 손을 잡고 크리스마스를 보낼 수 있을까?
여자분들 오른쪽으로 가주시고 남자분들 왼쪽으로 가주세요.
솔로 대첩남의 구호에 맞춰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 사람들.
이분한테 이거 솔로 솔로 대첩 하시면서 데이트 신청하신 거예요?
네.
마음에 드셔가지고요?
아, 네.
마음에 드셨어요? 어떤 면이 마음에 들었어요?
어, 그냥 아, 저 원래 좀 화장 진한 여자 좋아해서요.
화장 진한 여자 좋아해가지고요?
네.
매력 있어요. <laughs>
본인이 마음에 들면 바로 간 거지.
아니, 생각 좀 해볼 수도 있잖아요, 그쵸?
네? 생각해보세요.
삼 초.
셋, 둘, 하나, 땡! 결론은?
일단 다, 다음 기회에.
아, 알겠습니다.
<laughs> 네. 네.
아, 당연히 차였으니까 안 좋죠.
아니 저렇게 잘생겼는데 왜, 왜 찼어? 잘생겼는데.
아니, 나도 스타일이 있지. 나 내 스타일 잘생겼는데 저 잘생긴 못생긴 사람도 좋아해요. 아, 제가 아, 이렇게 조공을 많이 하긴 하지만 도도해요. 도도해. 마음에 드는 사람한테 조공한다니까요.
왜 혼자 나와요? 글쎄요. 역시 예상대로 그녀는 없었습니다. 지금 이 방송을 볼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찾아가겠습니다. 거기 가만히 계세요. 제가 갈게요.
결국 화성인들의 솔로 탈출은 실패!